새로운 용병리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시즌도 위치로 시작을 했고요. 액트는 종말의 낙인 점화 피해로 쭉 밀었습니다. Elementalist가 buff를 조금 받아서 self quest를 하려고 했었는데요. 새로 나온 어둠의 국왕의 골렘 최대치 두 배를 보고 화염 골렘 build를 결정했습니다. 노란 맵부터는 종말의 낙인 데미지가 부족해서 소실의 속죄의 낙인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골렘과 용병으로 아틀라스를 진행하고 자본을 모아서 화염 골렘 build로 전환합니다. 골렘 열여덟 마리의 어그로가 끌려서인지 용병과의 전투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군단의 화염 골렘을 열세 마리 소환하고 다섯 마리는 기본 체급을 올리는 buff로 사용합니다.
I can't let you conceal that which I seek to conquer.
어둠의 국왕은 옵션에서 골렘 is double이 있는 것으로 구매를 했고, 손으로 맺은 서약 지팡이는 저렴하게 오링크로 사용 중입니다. 엘리 초반 세팅에서 디피에스를 크게 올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전직 노드와 성유로 적에게 걸리는 감전 최소값을 사십 퍼센트 챙겨주고 말라카이 반지로 원소 균형이 걸리면 전직 노드로 추가 노출이 적용돼서 화염 저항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깎을 수 있습니다. 신비학자 낙인으로 인화성과 원소 약화 저주를 걸어주면 화염 골렘의 피해가 이 점 사오 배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화염 골렘의 기본 피해값을 올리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사격 공세, 제어된 파괴 보조, 소환수 피해 보조, 주문의 메아리까지 해서 아직 오링크 연결 중이고요.
빅타리오 갑옷으로 분노 오라를 크게 증가시켜서 골렘에게만 주고 플레이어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passive skill에서는 태고의 조화를 아홉 개 정도 사용해서 골렘의 피해 증가값을 천 퍼센트 이상 올릴 수 있습니다. 삼 점 이육 패치로 Elementalist가 생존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적이 주는 물리 피해를 화염 피해로 전환, 이게 핵심 방어 기제인데요. 같은 옵션을 허리띠와 용병 허리띠로 챙겨서 물리 피해의 팔십 퍼센트를 화염 피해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물리 방어는 포기하고 화염 저항 최대치를 올리면 매우 단단해집니다. 방비의 돌골렘으로 근접 물리 피해를 감소시켜주고 있고, 돌골렘에 수호자 축복 보조를 연결해서 가속을 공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골렘 build의 단점으로는 어둠의 고강에서 시야 반경 오십 퍼센트 감소라는 페널티가 있습니다. 햇빛이 없는 던전 지역에서는 주변 시야가 어두워서 조금 답답합니다. 에너지 보호막 숙련에서 시야 반경 삼십 퍼센트 증가 노드를 찍으면 조금 괜찮아지는 것 같습니다.
Get on with it. Start running.
용병의 인벤을 터는 재미가 꽤 쏠쏠합니다. 현재 이 돌을 막 따낸 기본적인 상태로 디피에스가 사백만 정도 나오는데요. 앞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요소가 많아서 화염 골렘 디피에스가 이천만 이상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용병과 조합해서 build를 짜는 것이 메인 컨텐츠인 것 같고 삼 점 이육 용병 리그는 재밌게 플레이할 것 같습니다.
This is the key to a crucible that stretches the sanity of the Her power is an illusion made real. The Atlas is everything we see. Her dread shall not be erased so.